What's in my bag. 제가 요새 자주 매는 이 hai 가방은 음, 굉장히 미니백이에요. 쪼꼬미 미니백. 이걸 들고 어, 따로 이렇게 에코백 같은 거 따로 들거든요. 거기에는 뭐 큰 물건들은 거기다 담고 미니백에 저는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지갑, 어, 이것도 엄청 오래된 지갑인데요. 어, 찐템이에요. 사서 굉장히 잘 활용하고 굉장히 잘 들고 다니는, 지퍼보다 이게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손때 묻은 이 가죽 질감도 좋고, 음, 좋아요. 없어요. 다 썼어. 인, 음, 인셀덤으로 바꿨습니다. 이게 좋더라고요. 어, 발라또 오일 미스트 미백 주름 개선 효과가 있대요. 있겠죠? 땡기지 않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. 마스크 착용을 해가지고 립스틱을 잘 안 바르는데 어, 요새 머리 염색하고 약간 립스틱, 레드 립스틱을 노란 립스틱이에요. 립스틱인데 바르면 립글로스처럼 발려요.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화장을 어, 눈화장이나 이런 걸 안 하니까 조금은 신경 쓴 것 같은 느낌으로. 그리고 가을이니까 립밤을 또 꺼내서 가방에 들고, 가을이 되니까 입술이 이렇게 트더라고요. 약간 벨벳 느낌이에요, 얘는. 요새 라스로 이거 굉장히 작아요. 가방에 쏙, 쏙 들어가요. 의외로 작지만 들어갈 거는 다 들어가요. 백이에요. 미니백을 되게 좋아해요. hai 가방 벨벳으로 일부러 구매했어요. 색깔이 되게 많은데 저는 일부러 블랙으로. 블랙이 질리지 않고 전 좋더라고요. 사용하는 가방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바지 보이시나요? 니트 바지를 너무 마음에 들어서 또 하나 샀어요. 갈색 다음으로 블랙도 하나 구매했고요. 레드 입술 바르면 이렇게 이빨에 이렇게 묻는 게 저는 싫더라고요. 근데 어쩔 수 없는 거죠. 그렇죠? 이렇게 립스틱이랑 레드 색깔 포인트로 좋았어요. 인코코 제품 예쁘죠? 인코코 네일 주문을 했어요. 레드 색깔 뜯어볼게요. 이거로 치기에는 어렵지 않은데 크기에 맞는 사이즈를 이렇게 찾아서 이 플립을, 투명 보호 필름을 벗기고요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실버를 제거하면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또 그냥 붙이면 이렇게 손톱에 부착을 시키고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띡 띄어져요. 이렇게 마무리로. 자, 됐습니다. 다 했어요. 열 손가락 다 했어요. 색깔 어때요? 괜찮나요? 어, 오래 갈지가 의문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얇네요. 얇아서 뜯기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색깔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. 간단하게 음, 다섯 개 정도가 더 남았어요. 남은 거는 이렇게 일주일 안에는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.
Artlist dot I O. Music licensing reimagined.
여기 프로퍼커피바 왔어요. 와, 하늘 너무 예쁘다 오늘. 오늘 오랜만에 친구 만나서 커피 마시고 밥 먹고. 어, 너무 예쁜 게 많다. 음, 사만 오천 원이에요. 사만 오천 원. 엄청 비싸네. 음, 귀여워. 오만 오천 원. 귀엽다.
사창시 완탕이래요. 난 면 좋아해서 이거 맛있을 것 같아. 맛있냐, 이거? 하오마이. 많이 시켰다, 우리 계속. 이제 슬슬 배부른데?
어?
배부른데?
그지?
Music licensing reimagined.